안녕하세요. hyukjae kim의 김채선입니다. 네, 지금은 여기 금관이 보이시죠? 이거는 제가 만든 것인데 나중에 어, 거기 가면 돼요. 경주 어, 경주 쪽샘지구 발굴터를 가면 어, 이렇게 주말에 가면 막 이렇게 행사를 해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저 정말 좋죠. 네, 제가 한번 씌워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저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안 되고요. 이쪽 봐봐요. 여기 뭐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거 꼭 많이 달려있는 거. 그쵸? 이거는, 이거는 또 초록 색깔이고요. 이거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요. 이거는 이렇게 또 똑같은 거고요. 이거는 반짝반짝 빛나는 거 빨간색. 이것도 또 똑같은 거고요. 이건 노란 색깔이에요. 예쁘죠? 지금 요거는 노란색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라 색깔이었나? 보라 색깔이고요. 여기에서도 노란색입니다. 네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바이. 전 그러고 여덟 살이에요. 바이바이. 김치. 그럼.